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찝스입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에 대한 법들을 말씀해 주신 이후에 예배와 관련된 규례, 바로 부정을 씻어내는 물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정을 씻어내고 하나님 앞에 정결함을 유지시키기 위한 규례, 부정하다 판결된 사람은 이 물을 뿌려가지고 다시 정결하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시체를 만졌던 사람들에 대해서. 우선 흠없고 멍에를 매지 않은 붉은 암송아지를 끌고 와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엘르아살은 진영 밖으로 끌고 가서 잡고 제사 손가락에 피를 찍어가지고 회막을 향해서 7번 뿌리고, 그리고 그 소를 불태우는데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을 가져다가 그 불에 던지고 그 태워진 재를 걷어서 간직하고 있다가 나중에 그 뿌리려고 하는 그 물에 재를 뿌릴 수 있도록 간직하고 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규례였다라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부정을 씻어내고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이루어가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의미하죠. 바로 죄에 대한 문제를 결코 그냥 외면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죄가 있는 존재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제사 제도를 만드셨고, 그리고 이렇게 부정을 깨끗하게 하는 물을 만드셨던 겁니다. 그리고 그 귀한 일을 담당하는 사람이 바로 제사장이었던 거고요. 고라 일당이 반란을 일으켜서 무너졌던 그 제사장의 권위를 하나님은 다시 살리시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제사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데, 제사장은 이렇게 너희의 죄를 깨끗하게 함으로 나와 너희의 관계를 유지시켜주는 귀한 역할을 담당하는 그 귀하고 중요한 사명을 담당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다시 일깨워 주시는 것이죠. 이를 위해 내가 세운 사람이니 너희는 그 권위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제사장은 이처럼 이스라엘의 부정을 깨끗하게 해줌으로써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정결하고 거룩한 관계를 유지시켜 줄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직분이기도 하고요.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해주셨던 우리 주님 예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세우신 구원의 제사장 역할은 오직 예수님 외에는 없습니다. 다른 길, 다른 이름, 다른 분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 뿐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러한 분으로 인정하며 그분께 순종하고 그분을 믿고 따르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임을 기억하며 이 땅에서 오직 예수님만을 섬기고 의지하고 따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 세워주신 유일하신 길 되신 예수님을 인정하고 바라보며 그분의 이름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깨끗하게 해줌으로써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시켜 주시기 위해서 제사장을 세우셨고 그 제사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생명을 내오시고 우리를 영원토록 깨끗하게 하신 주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봅니다. 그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그 주님의 권위와 아버지 유일한 길 되심을 인정하고 바라보고 믿으며 주님의 길을 따르며 주님만을 섬기며 주님의 이름을 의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